짠, 안녕하세요. 햇살의 복숭아 예당입니다. 어, 오늘 저는 어, 이원면에 있는 묘목단지에 왔습니다. 어, 봄도 됐고 또 복숭아 나무가 심을 자리가 빈 곳이 있어서 새로운 품종으로다가 묘목을 교체도 해볼 겸 해서 어, 많이는 아니고 한 삼사십 주 정도 구입하러 왔습니다. 지금 음, 여기 오니까 조금 늦은 감은 있는데 그래도 마침 제가 원하는 묘목이 남아 있어서 칠월 초순에 따는 아주 당도가 뛰어난 신품종으로다가 구매를 했습니다. 서울농원 묘목상입니다. 아, 이곳에 들린 이유는 어, 여기에 묘목이 상당히 많이 있다 해서 어떤 묘목이 있는지 어, 제가 사고 싶은 묘목은 이미 구입을 했지만 어, 아시는 분이 있어서 여기도 잠깐 들려봤습니다. 다른 묘목상과 다르게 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만큼 신품종이 많다는 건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우스 안에. 어, 하우스 안도 이렇게 겹겹 이중, 예, 또 천장까지 이렇게 해서 겨울 동, 동해 방지를 음, 잘 해놨네요. 음, 상당히 많은 묘목들이 있어요. 아, 이거는 동백, 동백도 있고, 어, 꽃도 있고, 번식할 수 있는 자리가 좀 남아 있어서 그쪽에 신품종을 넣으려고 묘목 사러 왔는데 묘목 가격이 상당히 비싸네요. 그래서 한 일단 이십 조를 사가지고 갈 건데, 음, 추가적으로 어, 한 이삼십 조 더 추후에 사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원면에 묘목 사러 왔습니다.